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구 일 산업선교 렘넌트 전도학 핵심 흩어진 메시지 요약 정리입니다. 첫 번째로 산업선교 메시지의 주제는 미션을 가진 중직자입니다. 첫째, 중직자의 미션은 교회의 중직자 산업인, 산업인이라는 것에 이십사 하는 것입니다. 이는 상황이나 사람을 보고 실제 집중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둘째, 이렇게 이십사가 되려면 말씀의 흐름, 기도의 흐름, 전도의 흐름 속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십사가 말씀 성취, 기도 응답, 구원 역사이기 때문에 말씀, 기도, 증인의 흐름 속에 있는 것이 이십사 되는 비밀입니다. 셋째, 이십사가 되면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뀌고 예배가 되어지고 세상 바꿀 능력을 얻게 됩니다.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뀐다는 것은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으로 바뀌는 것이고, 예배가 되어진다는 것은 사도행전 이 장에 응답받는 예배가 되는 것이며, 일곱 집사 또 스데반, 빌립, 아나니아, 피장 시몬, 고넬료 등이 세상을 바꿀 능력을 얻은 증인들입니다. 렘넌트 전도학 메시지의 주제는 복음과 평생의 달란트입니다. 첫째, 렘넌트가 찾아야 할 것은 보좌의 달란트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heavenly talent를 주셨고 렘넌트에게는 보좌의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둘째, 보좌의 달란트를 찾으려면 삼오늘을 확인하며 오늘의 달란트를 찾아야 합니다. 삼오늘은 오늘의 기도, 오늘의 말씀, 오늘의 증인이며 오늘의 달란트는 열 가지 발판과 열 가지 비밀 속에서 찾음으로써 영순위가 되는 것입니다. 셋째, 보좌의 달란트를 찾으면 평생의 달란트를 갖게 되며 올 씨브이디아이피가 됩니다. 평생의 달란트는 오직 유일성 재창조 속에서 나오는 전무후무한 것이며 올 씨브이디아이피는 모든 것이 씨브이디아이피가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핵심 메시지의 주제는 임마누엘 누림입니다. 첫째, 성도들이 정확히 이해해야 할 것은 복음입니다. 복음을 정확하게 이해한다는 것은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낳을 아들의 이름인 임마누엘을 누리는 것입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낳을 아들이란 사람의 후손은 구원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이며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둘째, 복음을 정확하게 이해하면 흑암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다니엘과 세 청년과 에스더는 복음을 정확하게 이해한 증인들입니다. 흑암이 떠나간다는 것은 사탄이 결박되고 내 생각, 내 주장, 내 입장이 필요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은 보좌의 축복이 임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말씀이 빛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흩어진 제자들 메시지의 주제는 세계 살리는 안테나입니다. 첫째, 세계 살리는 안테나는 보좌의 흐름을 타는 것입니다. 이는 보좌의 능력과 축복이 임하는 흐름 속에 있는 것입니다. 둘째, 보좌의 흐름을 타려면 정확한 절대 언약을 붙잡아야 합니다. 요셉, 모세, 사무엘, 다윗, 엘리사, 다니엘 등은 절대 언약을 붙잡은 증인들입니다. 셋째, 보좌의 흐름을 타면 세계복음화를 향한 미래를 정확하게 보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선포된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붙잡고 응답받는 전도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